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계속되는 황사와 미세먼지, 그리고 바이러스. 우리의 위생예보는 여전히 노란불입니다. 방역과 건강을 위해 마스크의 착용을 계속해야 한다면 이제 마스크 선택의 기준도 달라져야 합니다. 인체공학적 설계로 착용감을 제일 먼저 생각한 M3 마스크 탄생. 최고 품질의 원단에 MB 필터를 넣어서 만든 흰색의 3단 접이식 본체에 플라스틱 재질의 nose clip을 두어 고정이 편리하고, 또 양쪽 측면의 고탄력 고무 밴딩은 인장 강도와 탄력도가 우수해 귀의 불편함을 줄였습니다. 이렇듯 M3 마스크는 외피, 정전 필터, 중피, 내피의 4중구조로 압축해 안면과 밀착도를 높여주는 곡면 디자인으로 입과 코 주변이 마스크와 흡착되지 않도록 설계하여 마스크 착용 시 발생하는 피부 트러블을 최소화하고 대화하기에도 불편함이 없고, 무엇보다도 안면부 흡기 저항이 우수하고 편안한 마스크입니다. 제품력은 기본이죠. KATRI 한국의료시험연구원의 피부 자극 시험에서 최고 등급인 음성 판정을 받은 최고급 원단을 사용하고 KOTITI 시험연구원의 다양한 순도 시험에 합격해 마스크의 기준을 충족했습니다. 또한 SGS의 테스트를 통해 마스크의 포장재까지 품질을 보증합니다. M3 마스크의 주식회사 삼앤비는 생산되는 모든 제품의 유해물질 검출 테스트를 국내의 국가공인 인증기관을 통해 실시하며 제품력을 유지하기 위한 관리를 지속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ISO의 품질 경영 시스템 인증과 환경 경영 시스템 인증을 받았고 미국 FDA 승인까지 획득해 믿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M3 마스크는 모든 원부자재의 전수검사를 시작으로 품질관리실의 품질검수와 세스코의 위생관리를 통해 최신식 생산 설비로 만들어집니다. M3 마스크는 식약처가 인증한 제조시설에서 원단을 보존하고 생산, 검수, 포장, 출고하며 특히 생산 단계와 포장 단계에서는 이중검수를 통해 철저한 품질 관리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제 국내의 대표 마스크로 떠오르고 있는 M3가 약속합니다. 하나, 국내 식약처에서 인증한 의약 외품입니다. 둘, Made in Korea, 100% 국내에서 제조합니다. 셋, 부드럽고 피부 친화적인 최고 품질의 원단을 엄선합니다.
넷, 식약처가 인증한 청결한 생산시설에서 만듭니다. 다섯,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착용의 만족감을 드립니다. KF94, 비말 차단용, dental용과 어린이를 위한 다양한 라인업. 위생은 물론 착용감까지 생각한다면 이제부터 M3입니다. 마스크 선택의 기준을 높이세요. 위생을 생각하면 M3. 한 번 더 생각해도 역시 M3 마스크.